연중 십오 주일 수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께 부르짖는 자녀들의 기도를 인자로이 들으시나이다. 구하오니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알게 하시고 또한 그 일을 실천할 힘과 은총을 내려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이사야 십 장 오 절에서 칠 절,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내가 비참하게 되리라. 아시리아야, 나의 분노의 지팡이요, 나의 징벌의 몽둥이였던 너 아시리아. 배신한 민족을 치라고 너희를 보냈고 나를 분노케 한 백성을 치라고 하였더니 마구 빼앗고 모조리 털고 길바닥에 진흙처럼 짓밟으라고 하였더니 너희가 엉뚱한 일을 꾸미고 딴 마음을 품어 무작정 닥치는 대로 나라들을 쳐부술 생각밖에 없구나. 그가 자랑삼아 하는 소리를 들어보아라. 나는 나의 힘있는 손으로 이것을 이루었다. 나의 지혜로 이것을 이루었다. 그러니 나는 현명하지 아니한가. 나는 민족들 사이에 경계선을 옮겼고 그들의 재물을 빼앗았으며 높은 자리에 앉은 자들을 땅으로 끌어내렸다.
내 손이 새의 보금자리를 움켜잡듯이 민족들의 재물을 빼앗았고 버려둔 알을 모으듯이 땅에 온갖 것을 모아들였는데도 그들은 날개를 치지도 못하고 입을 열거나 놀라지도 못하더라. 도끼가 도끼질하는 사람에게 어찌 으스대겠느냐. 톱이 톱질하는 사람에게 어찌 잘난 체 하겠느냐. 지팡이가 들고 다니는 사람을 움직이기나 할 듯이 몽둥이가 나무 아닌 인간을 휘두르기나 할 듯이. 그러므로 주 만군의 야훼께서 건강한 자를 수척하게 만드시고 몸과 넋을 다 시들게 하시리니 병자가 숨져가듯 하리라. 그의 재물을 화염 속에서 태워버리시리라. 시편 구십사 편 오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주여, 저희가 당신의 백성을 짓밟으며 당신의 택하신 민족을 괴롭히옵니다. 과부와 나그네를 목조르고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주님은 보지 못하신다. 야곱의 하느님이 알지 못한다 하옵니다. 이 미련한 자들아, 정신 차려라. 어리석은 자들아, 언제 깨닫겠느냐. 귀를 붙여주신 분이 듣지 못하시겠느냐. 눈을 끼워주신 분이 보지 못하시겠느냐. 만 백성을 교훈하시는 분이 벌하지 못하시겠느냐. 사람을 가르치시는 분이 그것을 모르시겠느냐. 주님은 사람의 생각을 다 아시고 그것이 바람결 같음도 알고 계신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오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안다는 사람들과 똑똑하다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것을 감추시고 오히려 철부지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께서 원하신 뜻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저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 밖에는 아들을 아는 이가 없고 아들과 또 그가 아버지를 계시하려고 택한 사람들 밖에는 아버지를 아는 이가 없습니다.